홍루몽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홍루몽 이야기를 이제 중국문화의 비밀 이러면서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홍루몽을 사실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서유기나 삼국지나 수호지에 비해서 잘 모르는 경우가 많죠. 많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홍루몽이 무슨 약간 뭐 19금 소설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은 그 중국 현재 그 중국어로 쓰고 있는 수많은 어휘의 대부분은 이 홍루몽으로부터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그 유명한 책이고, 청나라 중기의 조설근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소설이죠. 소설이고 지극히 그 중국 당나라 청나라 시대의 그 사회 풍토와 또는 그 대갓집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면서도 약간 사회 비판적인 느낌을 주는 그런 소설입니다. 이 소설에 홍루몽에 꼭 홍루몽에만 나오는 건 아니지만 홍루몽에 자주 등장하는 말 중에 하나가 문당호대라는 말이 있습니다. 문당호대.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밑에 보시면 제가 옛날에 베이징에 왔던 이 걸그룹, 베이징 그 허우하이 근처에 데려가서 찍은 건데요. 밑에 이 친구들이 앉아 있는 거에 동그랗게 된 그 석고가 있죠. 석고. 이걸 포고석이라고도 부르는 이걸 문당이라고 부릅니다. 문당. 예, 이게 동그랗게 생겼죠. 동그랗게 생긴 거는 전쟁 중에 북을 연상해서 딱 동그란 이 문당은 무관을 뜻하는 거죠. 반면 문관은 연적을 연상해서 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그 문당도 꽤 있습니다. 그리고 호대는 뭐냐면 여기에 보면 문이 있는데 이 문은 두 개가 반쪽 문이 이렇게 합쳐서 하나의 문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반쪽 문을 호라고 부릅니다. 호. 그러니까 우리가 호족할 때 호자가 반쪽 문이라는 의미죠. 이 호와 대칭으로 이렇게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그래서 이걸 호대 이렇게 부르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개는 그 삼품 이하, 오품 이하 무슨 하급 관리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짝수로 가게 되는 거죠. 4개, 6개, 8개, 뭐 10개, 12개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이거는 지위, 등급 이런 걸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어의 변화가 돼가지고 문당, 호대 이러면 딱 보면 이 집안의 그 품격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경제적 수준도 알 수 있고, 그래서 너와 나는 그 문당 호대가 맞아서, 그러니까 사회 경제적 수준이 비슷해서 서로 혼례를 할 정도로 어울린다라는 의미 변화가 된 거죠. 그래서 중국의 젊은 애들도 이제 뭐 드라마나 영화나 이런 것들 보면 문당호대란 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문당호대가 맞지 않는다고 할 때는 이제 여기 중국어 잘하시는 분 있지만 뭐 무당 후 부뚜이 이렇게 하죠. 예, 이렇게 하면 야, 너 싫어 뭐 이런 의미도 쓰일 때가 있는 거죠. 그래서 홍루몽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알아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온 동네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문당호대가 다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비슷한 구조로 다 있고 이렇게 뭐 사당에도 있고요. 이게 호대고 밑에 문당이 또 크게 돼 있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이 조설근이라는 사람이 쓴 거죠. 홍루몽. 홍루몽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데 이 홍루몽의 원래 그 어떤 그 뭐라고 합니까? 그 공간적 배경은 조설근의 출생지가 남경이기 때문에 남경으로부터 시작하는 건데 이게 좀 애매하죠. 어쨌든 조설근은 남경 출신인데 나중에 이 그 집안이 몰락해서 베이징으로 오게 되는 거죠. 베이징에서도 시내에서 살지 못하고 지금은 가깝지만 베이징에서 한참 서쪽에 또 서쪽 서북쪽에 있는 베이징 식물원이 있습니다. 베이징 식물원에서 여생을 마쳤죠. 여기서 홍루몽도 쓴 거죠. 예, 쓴 건데 그래서 베이징 식물원에 가면 조설근 기념관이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조설근 뭐 조각상도 있고 그래서 조설근 홍루몽에 나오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에 대해서 이렇게 썼고 이게 앉아 있는 애가 주인공인 가보옥입니다. 가보옥이고 그렇게 돼 있고 베이징 남쪽에 보면 그 대관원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홍루몽 드라마나 이런 것들 촬영한 촬영 세트장으로 만들었다가 지금 관광지로 이렇게 변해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홍루몽 스토리를 쭉 알면 아, 대관원에 들어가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제 그 공간이 이렇게 연상이 되는 거죠. 집이나 뭐 호수나 이렇게 나무나 뭐 이렇게 오리나 이런 것들이 다 등장하는 거거든요. 대관원입니다. 그리고 이건 쩡띵이라고 하는 곳에 있는 영국부입니다. 영국부. 쩡띵은 허베이에 있는 수자장, 석가장이죠. 석가장 동쪽 30분 정도 거리에 있는 곳에 있는 문화도시입니다. 문화도시고 여기가 유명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시진핑 지금 현 국가주석이 30대 초반에 여기 쩡띵에서 현서기를 했죠. 현서기를 하면서 그 당시에 홍루몽의 촬영 세트장을 수소문하고 있던 정보를 입수해서 영국부를 유치한 겁니다. 이것도 홍루몽 그 당시 만들 때 촬영 세트장으로 기획되고 건축됐고 그때 엄청난 비용이 많이 들었는데 쩡띵이라고 하는 작은 현이거든요. 작은 현에서 이걸 감당할 수 있겠냐 했지만 이걸 설치하고 난 이후에 드라마도 잘 됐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관광지에 찾아오면서 금방 소위 말해서 본전 뽑고 큰 수익을 냈고 지금도 수많은 중국 사람들이 여기에 이제 찾아오는 그런 관광지로 바뀌었죠. 그래서 쩡띵 가면 쩡띵에 유명한 게 많고요. 쩡띵 여행도 가면 괜찮은데 정팅에는 조자룡의 고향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루신이 20세기의 작가인 루신이 동양 최대의 아름다운 미소라고 불렀던 관음보살 그 조각상이 있는 대불사라고 부르는, 일명 대불사라고 부르는 융흥사라고 하는 중국 10대 사찰 중에 하나인 융흥사도 있습니다. 아주 정팅이 꽤 괜찮은 곳이고요. 선생님 네, 오디오를 좀 줄여주십시오. 네, 연극부가 있고요. 연극부에 가면 이제 여러 가지 화면 그림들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아름다운 아리따운 그 여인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예, 그려져 있는데 이를 금능 12차 이렇게 부릅니다. 금능 12차 부르고, 금능은 그 옛날에 그 지금의 남경의 옛날 이름이거든요. 금능이라고 하는 곳이. 그래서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장이모 감독이 남경대학살 그 영화를 하나 만든 게 있는데 그게 금능 13차라고 하는 그 영화가 하나 있습니다. 그걸 따서 이렇게 이야기한 거고요. 네, 금능 12차 중에 한 명인 이환을 비롯해서 12명의 아가씨들, 여성 여인들이 이렇게 조각도 이렇게 있습니다. 2012년도, 11년도인가 12년도에 사오싱, 루신의 고향이죠. 사오싱의 제1중학교를 탐방한 적이 있는데 선생님들을 한 모시고 여기를 이제 답사를 갔었죠. 선생님들 한 60, 70명 가셨는데 참관 수업을 했는데 여기 중국에서 마침 그 홍루몽 수업을 하고 있어서 되게 인상 깊게 봤던 기억이 납니다. 예. 홍루몽 소설이 이렇게 번역돼서 그 출판사에서 나와 있고요. 나와 있는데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읽어보시면 좋은데 그냥 사전 정보나 이런 거 없이 읽으면 너무 어려워서 무슨 말인지 도저히 몰라서 아마 이 책 별로 많이 안 팔렸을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저는 베이징에 있으면서 홍루몽이라고 하는 드라마를 본 적이 있습니다. 엄청 굉장히 잘 만든, 3D 컴퓨터 그래픽도 잘 돼 있고 어쨌든 홍루몽 원전에 맞게 굉장히 잘 만든 그런 드라마였고요. 이 드라마가 지금 그 한국에 번역돼 가지고 자막으로 돼 있는 버전은 없어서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유튜브에 홍루몽을 치면 이 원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볼 수 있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홍루몽 드라마하고 또는 이 번역본하고 또는 그 바이두나 이런 데서 검색해 보시면 홍루몽 치면 그 홍루몽 그 텍스트가 쫙 나오잖아요. 그 3자를 같이 놓고 한번 보면 굉장히 재미있을 수 있습니다. 의외로 저도 이게 흠뻑 빠져가지고 뭐 계속 많이 봤는데요. 홍루몽에 등장하는 인물들과 가계도입니다. 가계도를 한번 이렇게 제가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는데 사실은 연극부를 중심으로 벌어지는 거죠. 이 집안 전체의 대장은 이 가모 할머니죠. 할머니고, 네, 주인공이라기보다는 스토리를 이끌어가고 있는 인물은 가보옥입니다. 가보옥. 보배보자에 구슬옥자를 썼잖아요. 이게 다 그 조설근이 이 네이밍, 이 이름을 지은 것도 다 이유를 가지고 뜻을 가지고 이렇게 다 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설보차와 임대옥 이 세 사람, 이게 다 이제 사실은 친족인데, 친족이 하나는 그 이종사촌, 하나는 그 고종사촌 이 사이지만 이들의 이게 삼각관계, 그죠? 실제로 이 가보옥은 임대옥을 사랑했고, 임대옥을 사랑했는데 결국은 집안에서는 설보차하고 에게 부인으로 결혼을 시키는 거죠. 그거런 어떤 단순한 스토리가 아니라 여기에 어마무시한 얘기들이 많이 녹아져 있습니다. 이걸 다 보고 인물마다 캐릭터들이 굉장히 상당하고요. 출연하는 그 소위 말해서 캐릭터들만 해도 500명이 넘는다고 이렇게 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강한 거는 이제 금능 12차의 이야기들이 재밌는 거죠. 조솔근이 처음 이 책을 썼을 때의 원 제목은 석두기입니다. 석두기. 네, 석두기라고 했고, 홍루몽은 나중에 이름이 붙어진 거고요. 석두기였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이제 하나씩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본격적인 이야기의 시작은 진사은의 딸인 영년, 나중에 이제 그 설보차의 그 오빠인 설반의 그 첩이 되는 향릉이 이게 이제 산당가 수조에서 잃어버리면서부터 시작되는 거거든요. 이러면서 시작되고 그거를 계기로 해서 어쩌어쩌 해서 그 임대옥의 그 저기를 가르치는 스승을 따라서 이게 가시니까 가오촌을 따라서 가시 집안 영국부로 들어가는 게 이제 이야기의 시작인데, 그 전에 석두기라고 하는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이게 이제 금능 12차입니다. 예, 금능 12차가 되게 중요한데, 예. 이게 이제 그 이제 드라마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드라마에서 시작되면 그 산해경에 나오는 대황산이라고 있습니다. 대황산에 뭐 신비의 산이죠. 거기에 무계라고 하는 절벽이 있습니다. 절벽에 3만 수천 개의 큰 이런 돌이 있었던 거죠. 이 돌이 있었는데 이 돌 중에서 다른 거는 다 이게 온 세상에 이렇게 다 역할을 하면서 나름대로 전 세상에 뿌려졌는데 이 돌 하나만, 큰 돌, 엄청나게 높이도 크고 한 이 돌 하나만 자기 역할을 못하면서 여기 무계에 이렇게 세워져 있던 거죠. 이 돌. 그러다가 어떤 도사하고 진인이 지나가는 사이에 이 돌의 유래에 대해서 막 이야기하니까 이 돌이 인간 세상으로 가고 싶었던 거예요. 인간 세상으로 가고 싶었는데 이 도사가 중에 한 도사가 이 돌을 이렇게 주먹만하게 만들어준 거죠. 이 도사하고 진인인데요. 내가 요만 조그만 돌로 이렇게 만든 겁니다. 이 돌에는 그 옥이죠. 풍령보옥이라는 말과 잃어보지도 말고 잊지도 말라. 신선의 수명은 뭐 아주 영원히 오래 번창할 것이다. 뭐 이런 뜻이 적혀 있는 보옥이 얘가 이제 돌로 환생해가지고 탄생해서 가복이 태어날 때 걔와 같이 이렇게 몸에서 붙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옥이 된 건데 그러면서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석두기였고 조설근이 80회 정도를 썼을 때 이게 총 홍루몽이 120회 분량의 소설인데 80회 정도를 썼을 때 죽어요. 그 전에 아들이 죽자 이 상심해서 지름지름 앓다가 죽어버리는데 안타깝죠. 죽어버리면서 이 나머지 40편은 그 당시에 굉장히 나름대로 인기 소설이었나 봅니다. 대중소설이었으니까. 정위원이라고 하는 사람과 고악이라고 하는 두 사람이 나머지 40편을 보완을 해서 하죠. 이들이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처음 이 책이 시작된 초입부에 가보옥이 힌트를 많이 줍니다. 자, 이거는 이제 처음 이제 이 향릉이 여기서 잃어버리게 돼서 이제 집안이 폭삭 망하는 거죠. 그리고 이게 대옥입니다. 대옥이가 이제 수양을 따라서 이렇게 영국부로 이제 들어가고 이 가모를 만나면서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죠. 시작되면서 이 가보옥은 그 금릉 12차 중에 한 명인 진가경이라고 하는 조카 며느리가 있어요. 낮잠을 자다가 조카 며느리 방에서 낮잠을 자다가 꿈을 꾸는데 이 진가경을 따라서 어디로 가냐면 그 이제 이게 굉장히 도교적인 이야기라서 좀 그런데 태허 환경이라고 하는 곳으로 갑니다. 이 꿈속에서 가서 이 진가경이 이렇게 이제 책자들을 이렇게 보여주는데 그 중에 금능 12차 정책, 부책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금능 12차 여인들의 운명, 삶, 결말, 그러니까 그 자초지종이 쫙 미리 적혀져 있는 거죠. 예. 임대옥은 나중에 어떻게 되고 암시하는 글들이 쫙 있는 겁니다. 그림과 함께. 네, 그림과 함께. 그래서 정유원과 고학은 이 금능 12책에 나오는, 그러니까 초반부에 나오는 조설근이 써놓은 이야기를 근거로 마지막 40편을 완성할 수 있었던 거죠. 예. 조설근은 제가 보기엔 천재입니다. 천재. 예. 이렇게 이야기가 시작되고요. 막판에 이제 나중에 그 중간에 엄청난 이야기들이 있고 수많은 어떤 문화적인 이야기, 경국도 나오고 어떤 의상, 뭐 의식주 문화, 뭐 별의별 게 다 나오고요. 결국은 그 영국부의 누나, 그러니까 가보옥의 누나가 건륭황제, 황제의 첩이 후궁이 되는 거거든요. 후궁이 비가 되면서 크게 이렇게 번창했다가 나중에 이제 비가 죽으면서 점점점 몰락해가고 몰락합니다. 그 와중에 이 가보옥과 임대옥의 굉장히 이렇게 서로 사랑을 했는데 집안에서는 반대했고, 그래서 이게 거의 마지막에 죽기 일보 직전에 임대옥입니다. 임대옥이고요. 그래서 결국은 집안에서 속이고 속이고 결혼을 시키죠. 그래서 설보차하고 이렇게 살았는데 결국 이렇게 화해할 수 없는 상황이 되죠. 그리고 이제 가보옥은 집안이 거의 이제 멸망이 되는 과정에서 과거 시험을 보러 가죠. 과거 시험을 보러 가서 과거에 나름대로 이제 합격했는데 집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떠나버리는 거죠. 굉장히 고통스럽게 집안을 떠나고 이렇게 하는 거고, 이거는 이제 가보옥의 아버지입니다. 가보옥의 아버지가 있는데 아버지를 찾아와 가지고 마지막 인사를 하고 이렇게 이제 맨 처음 석두기 초반에 나왔던 이 도사와 진인을 따라서 이승을 떠나는 거죠. 이승을 떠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 청갱지봉이라고 하는 청갱봉으로 가는 거죠. 이게 홍루몽 내에는 여러 가지 그 노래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게 이승을 떠나는 노래입니다. 이 청갱봉이라고 하는 거는 맨 초기에 나왔던 대왕산에 있는 무계에 있는 봉우리 중에 하나거든요. 그걸로 이제 가는 거죠. 그래서 초홍루몽의 1회부터 120회까지가 그 기승전결이 완벽한 구조로 이루어진 굉장히 소설이고 굉장히 흥미진진한 소설인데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잘 많이 알려져 있지 않아서 굉장히 걱정입니다. 뭐 걱정이라고 하면 좀 안타까운데요. 어쨌든 간에 제가 뭐 제목을 청혼할 때 쓰는 표현, 뭐 문당호대, 문당호두이를 홍루몽의 출처라고 한 거는 뭐 홍루몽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했던 거고요. 이 문당호두이뿐만 아니라 수많은 숙어, 그 이야기, 어휘 이런 게 홍루몽에 엄청나게 녹여 있고요. 이게 현대 중국어에도 많이 쓰는 거죠. 네. 그 출처들이 홍루몽이 상당 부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